안녕하세요. 귀농 칠 년차 티비입니다. 팔월 오일인가요? 한 한 달 전쯤에 저희가 앞마당에 잔디씨 뿌리는 영상을 올렸었어요. 근데 그 영상을 진짜 많은 분들이 관심 있게 보셨더라고요. 근데 사실 제가 올리는 영상들은 거의 일상 브이로그나 마찬가지여서 잔디는 저도 생전 처음 심어보는 거고, 어, 잔디 종류가 그렇게 많이 있는지 저도 몰랐어요. 근데 영상 <laughs> 올리고 나서 댓글로 많은 분들께서 또 조언해 주셔가지고 그제서야 아, 내가 뭔가를 잘못 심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근데 댓글을 다 살펴보시면은 뭐 파악이 되시긴 할 텐데 또 댓글 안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왠지 제가 올린 영상의 일말이 좀 책임감도 느껴지고, 어, 제가 올린 영상 보고 저랑 똑같은 종자 사서 또 뿌리신 분이 있을까봐 걱정도 되고, 그래서 오늘 겸사겸사 에이에스 영상을 올릴까 합니다. 그래서 팔월 오일 날 저희가 뿌린 잔디씨 종자는 양잔디였어요. 저는 몰랐는데 잔디가 뭐 양잔디 또 한국 잔디가 따로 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입할 당시에도, 어, 혼합종자 양잔디였었고 법면, 법면 녹화용이라고 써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법면 녹화용이라는 단어 자체를 태어나서 처음 들어가지고 그게 뭔지 몰랐어요. 근데 후기 보니까 이 혼합종자를 마당에 뿌려서 또 잔디 조성하신 분들도 있길래, 아, 저는 이거 뿌리면 되나 보다 하고 사서 그냥 뿌렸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법면 녹화라는 게 어떤 도로나 이렇게 공사하고 나서 비탈지 생기면은 비탈지에 이제 토양 유실을 막기 위해서 뿌리는 그런 용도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 보시는 잔디는 떼장 잔디를 제가 요쪽은 작년에, 요거는 올해 사다가 심은 거예요. 그래서 요런 잔디 같은 경우는 뭐 러너라고 하든가 해서 이 줄기가 옆으로 막 뻗어, 뻗어나가는 식이에요. 그래서 줄기로 이렇게 번식을 하는데, 이 법면 녹화용 양잔디, 혼합잔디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줄기가 아니라 다 하나하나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심고 나서 장마라 계속 비도 왔었고 한 달쯤 지나니까, 어, 많이 올라오긴 했어요. 근데 이게 줄기로 해서 옆으로 번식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나씩 높이 키는 거, 크는 것 같아서 아마도 지금 이렇게 올라온 걸 보니까 종자를 좀 더 많이 빽빽하게 뿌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마당 잔디용으로는 적합하지 않다는 조언이 많았는데, 어, 그런 것도 같아요. <laughs> 근데 일단은 뿌린 거라 좀 더 크면 어떻게 되는지 두고 보려고 하고 있고요. 어, 좀 더 빽빽히, 어, 많이 뿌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어, 농촌진흥청에 다녀올 일이 있었는데 거기 가봤더니, 음, 거기 뿌린 게 그 이 혼합, 제가 뿌린 이 법면 녹화용 혼합잔디, 양잔디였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는 이제 워낙 뭐 전문가분들이 와서 하셔서 그런지 또 자란 거 보니까 빽빽하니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어, 마당 잔디용으로 뿌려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저는 그런 정보 전혀 없이 뿌리다 보니까 좀 너무 듬성듬성 뿌린 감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조언해 주시기로 이게 아직은 어려서 이만큼인데 키가 좀 많이 자라나 봐요. 그래서 나중에 키 크기 시작하면은 잔디 관리하기 어렵다고 마당용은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막 찾아봤더니 마당용 잔디는 들잔디라고 해서 그것도 종자를 팔긴 해요. 근데 훨씬 비싸긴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어, 작년에 어, 떼장 삼아도 이렇게 심어서 잘 번식한 걸 봤고, 올해 일부 또 좀 심었었고, 또 여기 잔디 씨도 뿌렸었는데요. 잔디 씨는 제가 종자 선택을 좀 잘못했던 것 같기도 하고, 어, 이렇게 진행 상황을 봤을 적에 그냥 떼장 사다가 심는 게 <laughs> 가장 무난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오늘 내일 비 온다고 하길래 잔디 주, 떼장 주문을 조금 더해서 요 맞은편에는 지금 떼장 잔디를 심었어요.